충전기 지금 위쪽에 없을 거야. 와, 또 비가 많이 옵니다. 네. 자, 이 대 영으로 네, 잭팟팀이 앞서 나갑니다. 일 대 삼. 아무래도 좀 차이가 납니다. 두 명이 선, 다 선수면 아무래도 조금 템포 차이가 조금은 납니다.
네.
네. 아니다. 내일도 늦은 시간에 합니다. 네. 내일도 열 시부터 시작이 돼서 내일도 좀 늦게까지 될 것 같아요.
네.
어, 삼 대 삼.
네.
네.
일단 모르거든요.
경기 경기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, 이거.
네.
네.
어, 이렇게 맞고 넘어왔어요. 와.
와. 와, 지금 <laughs> 이재진 선수님의 경기가 끝나니까 시청자가 <laughs> 거의 네, 절반 가까이 줄었어요. 네. 자, 사 대 사 동점 됩니다. 네. 아, 제가 생각한 유-, 유력한 우승 후보요. 이번에 너무 센 팀들이 많이 나와서 네. 솔직히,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
와.
네.
김, 김승일 선수도 힘이 엄청 좋으시네요.
네.
아, 아시는 분인가요?
잘 모릅니다. 네. 오 대 오, 오 대 오 됩니다. 네. 와.
와.
제가 봤을 때는 하경찬 선수가 좀 잘 붙여주기만 하면 뭐 잘 풀릴 것 같거든요.
네. 네, 그죠?
내 거 충전기를 빼서 가지고 오세요. 네, 내 거 충전이 지금 거의 다 된 상태일 거야.
어디? 아, 아, 네.
와. 와, 스매싱 장난, 장난 아닙니다. 네.
자, 육 대 칠입니다. 육 대 칠. 와. 와, 스매싱 진짜 좋네요. 네, 스매싱 진짜 좋습니다. 키도 크고, 네, 지금 스매싱이 와, 장난 아닙니다. 어, 하경찬 선수님이 조금만 긴장만 풀어주시면, 네, 더 이제 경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. 자, 팔 대 팔입니다.
팔 대 팔이고요.
네. 또, 네, 물리면 또 재밌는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.
그죠.
네. 와.
와, 틀었다.
자, 구 대 팔입니다. 역전했습니다, 지금.
붙어있고.
뭔가 김승민 선수 되게 여유 있는 느낌이에요.
네. 잘하시는 분 같아요.
네.
이게 모르는, 시합에 안 나오면 잘 모를 수밖에 없잖아요.
네.
근데 이제, 네.
아, 아웃됩니다, 서비스.
아.
아, 다시 또, 네. 또 서비스권 넘어갑니다. 네. 십 대 구 됐습니다. 하경, 아, 서브가 좀 떴습니다. 네. 서브가 원래 좋은 선수인데 아무래도 키 큰 선수들이 앞에 있다 보면 서브가 뜨게 돼 있어요.
음, 음, 음.
여지 없습니다.
네.
네. 우와. 우와.
와. 잘한다.
와, 저, 뭐, 요즘에 좀 그런 이런 동호회 대회에서 저렇게 또 스매싱 좋고 이렇게 후위 플레이어가 훌륭한 선수 또 오랜만에 보네요.
네. 예. 그죠. 역시 자강은 자강이네요.
그래서
어, 서브 좋았다.
와,
아, 저게 또 장기입니다.
장기죠. 네.
반스매싱과 드롭. 아, <laughs> 네. 아니요, 없습니다. 한번 해보고 싶네요.
진짜 어떨까요? 그냥 배드민턴의 신!
그쵸.
박주봉 선수는 신
네. 레전드 위의 신.
위에 레 신.
네.
<laughs>
레전드 그 위의 신.
뭐라고 해야 되지?
십삼 대 십일로. 네. 뒤에서 스매싱 어떻게 때리는지 가까이서 한번 봐야겠네요. 또 김승민 선수가 스매싱 어떻게 때리시는지. 때려줘야 됩니다. 네. 때리면서 들어가야죠. 들어가야 됩니다. 조금 하경찬 선수가 앞으로 전진할 수 있게 좀 비켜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 어,
네. 와, 진짜 빠르다, 스텝.
어,
십오 대 십일이 됩니다.
아직 몰라요.
네. 그렇죠. 십육 대 십일이 됩니다. 십이 대 십육. 네. 좀 시간이 늦어서 저희가 텐션이 좀 때려지, 네, 텐션이 좀 떨어지더라도 네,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네.
그래도 경기에만 또 집중할 수 있으시니까. 오, 잘했다.
오, 지금 잘했어요. 저 이럴 땐 대각으로 올라가 주는 게 사실 내 파트너가 아무래도 수비도 자강이기 때문에 좋잖아요.
네, 네. 그죠.
그런 부분을 이용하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대각선 쪽으로 때려주고 들어가면서.
이번 대회가 신기하게 안 물리네요. 사실 한 조는 물리, 물리는 경우가 많잖아요. 사실 열 조면.
그쵸, 그쵸. 네.
그만큼 진짜 이 대회가 중요하다는 거예요.
네.
그죠? 좀 방심에다가 이제 물리는 경우가 많잖아요.
그쵸, 그쵸.
예.
아, 십삼 대 십팔. 네.
와, 서브 좋았거든요. 십사 대 십팔.
근데 진짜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. 진짜 동호인 싸움인 것 같긴 해요, 진짜로.
그쵸?
그러니까 동호인 싸움에 동호인이 얼마나 버-, 와, 버텨주느냐.
원덕희 선수가 스매싱 때릴 때는 일 점 오 배 정도 더 낮춰줘야 돼요.
네.
네, 워낙 잘 꽂히고 강하기 때문에.
아, 너무 강하게, 예.
우와, 아, 잘했는데.
맞습니다.
실수를 조금만 더 주-, 줄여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.
뭔가 김승민 선수 쪽으로 볼이 가면 결정이 지어져요.
네. 네.
네, 그걸 잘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와, 나이스 수비, 나이스 수비입니다.
오! 네.
그죠? 동호인들은 언더를 조금 내 파트너 쪽으로 해주는 게, 네, 아무래도 좀 유리하겠죠.
그죠?
네, 다섯 점 차입니다. 아직은 몰라요. 어, 가운데 코스 좋아요.
김승민 선수가 네, 자강 딱 자강 느낌이 있,
네,
피지컬도 그렇고 스매싱이랑 다 그냥 엄청 잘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그 시합에 좀 안 나오시긴 하겠지만. 어, 봤어!
잘 받았거든요. 배치를. 와,
와.
키가 엄청 크신 것 같아요.
네. 피지컬도 좋으시고.
정성훈 선수님이면은 고양시에 계시는 코치님 맞나요? 네. 아, 좀 살짝 꼬이는 모습입니다.
네.
마지막 부분에서.
네. 잠시만요. 아, 저도 그래도 네.
네, 이렇게 해서 잭팟이 본선에 진출합니다.
아, 잠시만요.